도대체 왜 이렇게 기자들이 박지현을 쫓는가? 방송사 기자들이 요즘 가장 보도하고 싶어하는 스타, 박지현. 그가 언론의 핫아이콘이 된 충격적 이유. 2025년 봄, 대한민국 방송계 내부에서 지금 한 인물을 향한 이례적인 취재 열풍이 벌어지고 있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트롯계의 신흥 강자이자 감성 보컬의 아이콘, 박지현. 기자들이 말한다. 요즘 박지현 기사 쓰면 클릭수, 공유수, 댓글 반응이 전혀 다르다. 박지현이라는 이름 세 글자는 곧 화제성 자체다. 이처럼 각 방송사, 언론사에서 박지현을 향한 보도 경쟁이 벌어지는 배경에는 단순한 인기도 가창력도 아닌 복합적이고도 인간적인 매력이 숨겨져 있다. 그가 왜 지금 모든 방송 기자들이 가장 주목하는 스타가 되었는지 그 충격적인 이유를 짚어본다. 기자들이 좋아하는 스타는 따로 있다. 박지현이 지금 기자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첫 번째 이유는 그가 인터뷰에 임하는 태도 때문이다. 박지현은 질문 하나에도 진심을 담는다. 정해진 멘트, 피상적인 답변이 아니라 기자의 의도와 맥락을 파악해 정확하게 공감하며 대답하는 대화형 아티스트다. 한 방송국 기자는 말했다. 박지현 씨는 기자의 말을 정말 들어요. 상대를 배려하면서도 본인의 생각은 분명하게 밝히는 사람. 이런 인터뷰인은 기자들 입장에선 보물입니다. 그는 묻는 질문에만 대답하는 연예인이 아니라 마음을 움직이게 만드는 이야기꾼이기 때문에 기사에 담기는 모든 문장들이 자연스럽게 감동과 공감을 유발하게 되는 것이다. 기사가 아니라 콘텐츠가 되는 사람. 기자들은 지금 뉴스 이상의 가치를 가진 인물을 찾는다. 좋아요, 공유, 조회수, 댓글 반응까지 폭발적인 결과를 낳는 스타. 박지현은 지금 그 리스트의 최상단에 있다. 최근 그가 등장한 콘텐츠는 실제로 평균 대비 포털 메인 노출률 3배, 댓글 참여율 250% 증가, SNS 공유 수 5배 이상 상승을 기록했다. 특히 지난주 광주 챔피언스필드 시구 이후 그를 다룬 뉴스 영상은 단 하루 만에 유튜브 조회수 200만 뷰 돌파. 시민의 검색량 또한 국내 트롯 부문 실시간 1위를 기록했다. 즉, 박지현이 등장하면 뉴스가 아니라 현상이 만들어진다. 기자들조차 놀란 반전 매력의 아이콘. 무대 위에서는 완벽한 발성과 감정을 전달하는 트롯 왕자. 하지만 무대 밖에서는 털털하고 인간적인 청년 박지현이 존재한다.
최근 KBS 예능 리허설 현장에서 박지현은 스태프 전원 이름을 외우고 커피차가 도착하자 직접 음료를 나르며 인사했다. 이를 목격한 한 기자는 말했다. 요즘 누가 이렇게까지 성의 있게 스태프를 챙깁니까? 그 모습을 보고 현장 모든 촬영 기자들이 동시에 이건 무조건 기사다라고 외쳤어요. 이처럼 보도 가치를 스스로 만드는 스타. 박지현은 단지 이슈를 제공하는 사람이 아니라 기자가 직접 따라가고 싶은 사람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세대 초월, 감정 통합 박지현 기사에 10대부터 70대까지 반응하는 이유. 요즘 기자들의 고민은 바로 누가 봐도 클릭할 기사를 만드는 것이다. 박지현 기사는 그 문제를 단숨에 해결한다. 10대 팬들은 비주얼 성실함에 반하고 20에서 30대는 연기와 예능 도전에 호기심을 보이며 40대 이상은 가창력과 진정성에 완전히 매료된다. 60에서 70대는 요즘 보기 드문 젊은이라며 신뢰를 보낸다. 그는 세대의 경계를 넘나들며 모든 연령층에게 진심이 닿는 몇 안 되는 스타다. 그리고 이건 언론 입장에선 기적의 독자 반응을 만들어내는 조건이기도 하다. 기자들이 말하는 결정적 이유, 그는 항상 뉴스보다 먼저 움직인다. 마지막으로 기자들이 박지현을 사랑하는 이유는 단 하나. 그는 뉴스가 발표되기 전에 이미 뉴스가 되어 있다. C맨 음원 역주행 시점에도 편스토랑 출연 전 티저 영상에서의 눈물도 키어 시구 현장의 기립박수까지. 그는 언제나 기자들이 카메라를 들기 전에 현장에 감동을 남긴다. 기자들 사이에서는 박지현은 대본 없는 드라마라는 말까지 회자되고 있다. 그는 기자들이 쫓는 사람이 아니라 기자들이 감동받는 사람이다. 2025년 상반기 언론이 가장 집중하고 있는 인물은 거창한 스캔들이나 과장된 퍼포먼스를 하지 않는 박지현이다. 그는 오히려 사람을 울리고 공감시키고 위로하게 만든다. 기자들조차 그의 기사 한 줄에 울고 팬처럼 몰입하게 된다. 그는 지금 기자의 카메라를 따르는 연예인이 아니라 기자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짜 콘텐츠다.